어제 묵었던 리조트입니다. 어제 밤에 너무 늦 도착해서 어, 알 수 없었지만 일 다시 이 리조트 이름은 라두가 웨스트 리조트 센터. 여기가 리셉션인데 어제 그 와이파이 비밀번호를 안 가르쳐가지고 예, 비밀번호가 라두가 이 네 개네요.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나 봐요.
동영상이나 하나 찍어야 돼.
이 돌무더기에 그 암각화를 비씨 사, 오 세기경에 그려놨는데 그 조그만한 것들은 그 지역 주민들이 다 가져가고 지금 좀 큰 거에 그린 거는 좀 남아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 사람들이 살았던, 어, 데라서 그 집터 같은 것도 볼 수 있고, 여기도 자세히 보면은 그 암각화가 보일 것 같습니다만 아직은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자, 이런 게, 이런 게 글자인가요? 잘 모르겠네요. 이거는 나중에 생긴 글자 같은데, 음, 아주 광활하다고까지는 할 수 없고 좀 넓은 부위에 이렇게 그림들이 많이 그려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없고요. <laughs> 거의 다 그 사라졌다고 합니다. 암각화를 전혀 볼 수 없네요. 그 솟대들이 지금 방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, 여기 이게 암각화인가요?
아닌 것 같은데, 그 글자로 봐서는 아마 그 소련 러시아 글자 같습니다. 여기 뭔가 조금 그림이 하나 보이긴 한데, 이게 과연 이것도 암각화라고 할 수 있나요? 소똥 냄새가 아주 무척 나네요. 글자를 새겨놓은 건 보이는데 이거는 뭐 당연히 비씨 사 세기경의 문자는 아니겠죠? 누가 자기 이름을 그려놓은 것 같은데요. 볼 수가 없네요. 아, 소들이 음, 뭐 아무리 봐도 돌무더기 외에는 그 암각화를 구경할 수 없네요. 자, 그래도 한번 아, 봅시다. 오늘 아침에 좀 속이 안 좋아서 어, 고생을 했는데 지금은 좀 나아요. 그 아침 식사로 뜨거운 죽이 나와서 그걸 먹고 나니까 좀 훨씬 나아졌습니다. 저 멀리 침블락 산맥이 보이죠? 아, 만년설은 아니고요. 저거는 그 어제 이쪽으로 북쪽으로 쭉 가면은 어, 어디냐면은 그 카자흐스탄, 카자흐스탄이 나온다고 해요. 카자흐스탄이 나오고 사실 그 직선거리로 내가 보기에 백 킬로미터나 될까? 근데 그거를 뺑 돌아왔습니다. 지금 뺑 돌아와가지고 음, 저 산맥이 보이죠? 양들도, 양들도 방목이 되어 있는데 그 초원 사이를 저렇게 방목을 해놨네요. 한번 가볼까요? 양떼 근처로 가겠습니다. 네.
양떼가 방목되어 있네요. 멀리 침블락 산맥이 보이고요. 멀리 집들도 보이고 저 멀리는 Issyk-Kul 호수입니다. Issyk-Kul 호수. 자, 뭔가 보이나요? 얘네. 그리고 여기를 보면은 자, 이 무늬가 보이나요? 자세히 보면은 보이는 듯 하지만 어, 이렇게 쉽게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. 아까 맨 처음에 그 돌 이외에는 보이는 부위가 하나 있습니다. 이 부위가 그 부위인데요. 자, 보이죠? 명확하게 보이죠? 아, 보이나요? 여기서 뭐가 보이나요? 잘 안 보이는데, 아, 사람, 사람 모습이 좀 보이나요?
제일 큰 돌인 것 같아요. 이 중에서. 이 중에서 제일 큰 돌이 사람이 화살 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음, 모양을 띠끈 동물들, 동물들 모양이 좀 보이고요. 예. 저 멀리 천산, 아, 천산이 아니죠. 천산은 반대쪽이고, 아, 뭐죠? 까먹었어요. 침블락, 침블락 산맥이 보이네요. 저쪽으로는 카자흐스탄 쪽이죠. 이건 어느 종교인가요? 좀 본 적이 있긴 한 것 같은데 기억은 안 나네요. 자, 멀리 Issyk-Kul 호수가 보입니다. 이식이라는 말은 따뜻하다는 말이고, 쿨은 아마 물, 호수 이런 것 같아요. 따뜻한 호수, Issyk-Kul, 이식쿨이 보입니다. 여름에 물놀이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물놀이 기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지금 문을 닫아놨네요. 들어가지 말게. 아, 이건, 어, 좀 조잡하긴 해도 그래도 밤에는 꽤나 이뻐 보이겠어요. 자, 여기 어딘지는 이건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를.
자, 이게 뭔가요? 중국, 중국 냄새가 나죠? 이게 종교라고 볼 수가 있나요? 중국. 아, 러시아어로만 써 있어서 잘 모르겠어요. 뭔지 무슨 말인지. 아마 여기 황제인가 봐요. 여기 키르기스탄의 왕이나 황제가. 자, Issyk-Kul 호수입니다. 멀리 천산 산맥이 보이죠? 그 눈이 쌓여있는 천산 산맥. 아, 여기 아마 이 기독교, 기독교 모세부터 Jesus, 예, 예, 다 이렇게 그림으로 되어 있네요. 자, 이건 마호메트 같고요. 음, 저기 아마 메디나 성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건 불교, 불교의 사원. 예. 멀리 설산이 보이죠? 기념관인가요? 잘 알 수가 없네요. 마더 울프라고 써있는데 아마 무슨 전설이 있지 싶어요. 딱 여기만 열려 있어서 들어가 봅니다. 유대교 성당인데요.
태양열로 어, 비치는 가로등 같은데 어, 이쪽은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또 방향이 에, 길을 바라보고 방향이 돼 있어요. 그 되게 되게 어색하죠? 그 태양을 둘 다 바라봐야 되는데 이거나 저거나 다 같이 길 한가운데를 바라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좀 어색해 보입니다. 생각보다 공기가 썩 좋지 않아요. 뭐 때문에 그런지 여기 뭐야 호수 근처라 사실 아무런 공장이나 아 그런 주택가도 밀집돼 있지 않고 그런데 탄 냄새가 많이 나고, 그러니까 그 아, 연기를 그냥 그대로 내보내는 것 같아서 좀 그런 문제가 좀 있습니다. 아, 뭐 걸어도 별로 크게 그 재미난 그런 걸 발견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어, 버스인데 돌아갈까 합니다. 음, 모기떼가 막 달라드네요. 자, 어떻게 좀 괜찮나요? 이제 얼굴 보기가 여기 앞에 어, 스카프도 하고 어, 또 분도 바르고 아, 선크림을 바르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게 어떨지 모르겠네요. 좀 좋아 보이나요? 뛰어다니는 어, 사람들이 많아요. 운동선수들이 많답니다. 어, 각 나라에서 여기로 전지훈련 온 선수들이 아, 운동을 그렇게 많이 한다고 하네요. 이게 뭔가요?
뭐 도저히 알 수 없는 글자로 쓰여져 있는데 아마 아 온천이 아닌가 싶네요. 온천. 온천 표시가 아닌가 싶어요. 시골길을 걷고 있습니다. 시골길을 걸을 때 제일 겁나는 건 사람도 겁나긴 하지만 그 더 겁나는 거는 어? 저런 개가 짖을 때 제일 겁난다. 지금 큰 개가 한 마리 들어앉아 있는데 짖질 않네요. 아까 올 때는 막 짖어댔는데 아마 그 처음 냄새 맡는 사람이 아 드디어 짖어대네요. 예, 저는 저게 제일 좀 겁나는 편입니다. Thank you. Спасибо. Wow, 멋지네. Хорошо. Очень хорошо.
А?
Очень хорошо. Хорошо.
Хорошо?
Хорошо. Great. <laughs>
<laughs> А, хорошо.
Хорошо.
А, хорошо.
Хорошо.
네, хорошо.
Очень хорошо.
네.
Очень. 자, 계곡에 들어왔는데요. 이제 한 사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 식당이 있고 거기서 점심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. 저 멀리 산에 그 도로가 보이네요. 산에 도로가, 도로가 있어요. 도로가. 아마 임도인지.
자, 슬슬 걸어가겠습니다. 아, 날씨는 참 좋고 약간 쌀쌀하긴 한데, 그 뭐랄까, crisp하다 그러나요? 예, 아주 crisp하고 이 물소리가 지금 들리죠? 자, 물소리 따라서 올라가겠습니다. 저, 저 멀리 산에는 아직도 눈이 안 녹았네요. 들어, 들어섰습니다. 나무문이 보이고요. 저 멀리 창고가 보이네요. 옛날 어렸을 때 보던 그 그릇이 여기 있네요. 이걸 뭐라 그러지? 양동이라고 그러나? 바케스라고 그랬나요? 참 바케스. 오, 그릴이 있네요. 가스로 아마 떼는 것 같습니다. 음, 샤슬릭! 오, 아, 뭐 연기가 아주 대단하네요. 샤슬릭을, 샤슬릭을 만드는가 봅니다. 잠깐 보겠습니다. 아, 너무 오래 참았나 보다.
색깔이.